저희 아버지께서 선생님이셨거든요. 근데 예전이니까 양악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아, 이거 우리나라 음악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서울 국립국악원까지 공부를 하러 가신 거예요, 시골에서. 근데 집안에서 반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권하셨죠. 우리나라 음악인데 네가 했으면 좋겠다. 근데 아마 저도 조금의 음악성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그걸 권유를 하셨고 저는 그렇게 해서 국악을 처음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서울로 공부를 하러 가게 된 겁니다. 제가 공부했을 때가 70년대 말에서 80년대 중반까지였는데요. 서울에 그때 이렇게 악단이 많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졸업을 했는데 이렇게 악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데가 없어서 제일 가까운 데를 찾다 보니까 대전이 악단이 있었고, 그래서 제가 대전으로 인연을 맺게 된 거. 직장을 따라왔죠. 대전 내려와서 처음에 자리 잘 못 잡고 좀 방황 많이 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악기를 부는데도 별 재미가 없고 그래서 살짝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때 날 잡아준 선배들이 너 잘했다고 얘기를 해주면서 격려를 해주면서 그 어려움을 이겨냈던 것 같아요. 2000년에 그만두고 나와서 이제 사람들을 많이 가르치게 됐거든요. 많이 가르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전공이 대금이니까 대금 쪽 사람들을 많이 가르쳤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몇 년을 가르치니까 이제 조금 단조롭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대금만 가지고는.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있는 또 다른 악기를 배운 사람들을 모아서 합주를 해보면 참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처음에 그 아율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공간이 없어요. 여럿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공간이. 그래서 막 대학교 동아리방도 가고 남이 태권도장도 가고 이렇게 해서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재밌어하고 신기해하는 거예요. 와, 국악도 이렇게 같이 하니까 재밌구나 하는 거를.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연습을 시켰거든요. 시켜서 하다 보니까 사람들도 또 공연도 하고 싶어 하고, 그래서 이제 뭐 공연도 하고 또 그렇게 입소문이 나니까 또 우리를 불러서 연주를 또 해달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맨날 그렇게 이제 쫓아다니면서 하면서 이제 이름을 지어야 된다, 우리도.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바른 음악을 하는 단체다 해서 바를 아자에다가 법칙률자에서 아율이라고 지었어요.
가르치는 거는 건 가르치는 것만큼의 또 그런 어떤 재미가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불면서 내 마음을 채우는 거는 또 연주자로서의 마음을 채우는 거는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전통음악을 고집하는 건 많이 해놓고, 그래서 기본을 다져놓고 그 다음에 창작음악을 조금 하면요, 그게 훨씬 그 소리도 더 깊게 우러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들을 때도 그 소리가 마음을 깊게 울려주는 그런 울림이 있어요. 우리 아율 같은 팀이 사실은 더 많아서 동네마다 다 있어서 예전에 우리가 풍류를 한다고 이 동네 저 동네 같이 다니면서 마음을 나누고 그 다음에 먹거리도 나누고 그럴 때까지 제가 힘을 좀 더 쏟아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제 아버지는 그러시죠. 널 그걸 시켜서 너무 고생시키는 것 같다. 내가 괜히 그랬다. 이러고 얘기를 가끔 하세요. 근데 제가 아버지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역할을 하면서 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많이 합니다.